전기에 대주주로부터 구입한 유가증권 취득원가 100만 원인데 지금 시가가 120만 원을 처분했답니다. 그래서 영업의 수익, 유가증권 처분 이익이 포함되어 있다. 정기의 세무조정은 적정하게 이루어졌다. 단 유가증권은 매도 가능 증권으로 분류한다 이렇겠죠. 지금 저가로 매입한 거죠. 이럴 경우 특수관계인으로부터 저가 매입했을 경우 그 차익에 대해서 입금 처리했을 겁니다. 따라서 정기는 어떻습니까? 입금 산입 플러스 유보로 세부 조정했겠죠. 요것을 이제 처분했다 이겁니다. 따라서 우리 전기 구입 시 어떻게 구입했어요? 즉 매도 가능 증권 100만 원, 현금 100만 원 이렇게 했죠. 근데 요 매도 가능 증권은 시가로 우리 보게 돼 있다 이겁니다. 따라서 차변에 매도 가능 증권 120만 원 해서 입금, 그래서 입금 유보로 한 거죠. 따라서 수정분개를 통해서 어떻습니까? 전기의 세무조정, 입금 산입 유가증권 저가 매입액 20만 원 플러스 유보죠. 이게 특수관계인으로부터 구입한 유가증권의 저가 매입액은 입금상이다. 이것을 우리는 배웠어요. 결국 전기에 이런 우리 세무조정을 했죠. 결국 당기에는 어떻습니까? 이것을 처분했기 때문에 유보취인으로 해갖고 바로 입금 불산입 하시고 마이너스 유보하시면 되는 겁니다. 요게 유보의 추인이 되는 거죠.